2조 달러 폭탄 터지는 내년 상반기 미국이 숨겨둔 비밀 무기. 지금 시장이 긴장하고 있는데 미국 셧다운으로 공무원들이 일시 해고되면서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, 그러면 연준이 12월 금리인하 명분을 얻게 되는 거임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셧다운은 일시적이라 나중에 복원될 고용인데도 연준은 이걸 핑계 삼아 금리를 내릴 수 있다는 거고, 베센트 재무장관도 이미 경기 침체가 일부 왔다며 금리를 더 내려야 한다고 얘기했는데 이건 양극화 때문이며 서민들은 힘든데 자산시장만 올라가니까 전체 경제를 위해 금리를 내려야 한다는 논리임. 문제는 금리를 내리면 자산 가격이 더 올라서 양극화가 더 심해진다는 건데, 진짜 무서운 건 2025년 7월 18일에 트럼프가 서명한 지니어스법이 내년 상반기에 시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임. 이 법은 스테이블코인 발행사가 국채를 담보로 코인을 찍어낼 수 있게 만든 건데, 정부는 국채 팔아서 돈 쓰고 민간은 스테이블코인 발행해서 돈 풀게 되니까 사적 양적완화라고 부르며 금리 인하와 무관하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풀릴 수 있는 거고, 베센트 장관은 미국 스테이블코인 시장이 몇 년 내 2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했음. 내년 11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트럼프는 자산시장을 올려서 지지율을 만회해야 하는데 법 시행일이 2025년 7월 18일부터 18개월 후 또는 감독기관이 세부 조항 만들고 120일 후 중 빠른 날이라서 내년 상반기가 유력하고 그때부터 본격적인 유동성 폭발이 시작될 거라는 게 전문가들 분석이니까 기억해.